자, 제곱근의 성질 대표 유형 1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대표 1번. 다음 값이 나머지 넷과 다른 것을 골라라. 자, 1번 루트 3의 제곱. 자, 이게 양수죠, 그죠? 그럼 이거 날아가서 뭐야? 3이 되고요. 자, 2번 루트 마이너스 3의 제곱. 자, 이것은 안에 거부터 먼저 계산을 했죠, 그죠? 그럼 얘는 루트 3의 제곱이죠. 마이너스는 제곱하면 플러스니까 그러면 마찬가지로 날아가서 3이 된다. 자, 그 다음에 3번을 볼게요. <clears throat> 마이너스 루트 3은 뭐죠? 3의 음의 제곱근이죠. 그래서 제곱하면 3이 된다는 소리죠. 그죠? 얘는 3이고요. 그죠? 자, 4번을 볼까요? <clears throat> 자, 마이너스 루트 3의 제곱에 마이너스가 있다. 자, 얘는 무슨 말입니까? 얘는 마이너스 루트 3은 3의 음의 제곱근이니까 제곱하면 얘는 3이 되겠지. 근데 그 앞에 마이너스가 있지. 그래서 얘가 바로 답이 되겠네요. 그죠? 다 3이잖아요. 그죠? 5번은 볼까, 보나마나 3이 되겠죠? 5번은 뭡니까? 마이너스 루트 3의 제곱. <clears throat> 자, 요거부터 계산할까요? 얘 3이죠. 그죠? 마이너스, 마이너스 3. 마마, 뿔이 되죠. 그죠? 그래서 5번도 3이다 하는 거고요. <clears throat> 자, 그 다음에 숫자 바꾸기 1-1번을 보겠습니다. 1-1번. 자, 다음 중 그 값이 나머지 넷과 다른 하나는? 자, 똑같은 문제죠? 1번 루트 5의 제곱. 얘는 5죠, 그죠? 자, 이렇게 되고요. 2번 루트 5의 안의 제곱. 얘도 마찬가지로 얘가 양수니까 날아가서 5가 되고요. 자, 마이너스 루트 5의 제곱. 자, 얘는 5의 제곱근이죠? 그래서 제곱은 5가 된다는 소리죠, 그죠? 음의 제곱근. 5의 음의 제곱근. 제곱은 당연히 5. 4 루트 마이너스 5의 제곱. 자, 안에 것부터 마이너스를 두 번 곱하면 <clears throat> 5의 제곱. 그래서 얘가 양수가 되니까 날라서 5가 된다. 1, 2, 3, 4 다 5네요. 그죠? 자, 5번 볼까요? 5번. 마이너스 루트 마이너스 5의 제곱. 자, 여러분 요거 얼마였습니까? 요거? 5였죠. 그죠? 예, 그 똑같은 거잖아요. 그럼 여기다 마이너스 붙인 거니까 마이너스 5. 그래서 5번이 답이 되겠다 하는 거고요. <clears throat> 자, 1-2번을 볼까요? 1-2번. 자, 표현 바꾸기. 옳지 않은 것을 찾아라. 루트 마이너스 0.3의 제곱. 자, 얘는 마이너스 0.3을 두 번 곱하니까 플러스 되죠. 그죠? 얘는 0.3의 제곱이죠. 그래서 얘는 날아가서 0.3. 이렇게 되고요.
자, 그 다음에 2번 루트 4의 제곱이다. 뭐 당연하죠, 이건 4. 자, 3번 루트 8분의 3의 제곱이다. 자, 이거 양수죠? 날라서 8분의 3. 자, 이렇게 다 맞고요. 4번을 볼까요? 4번은 마이너스 앞에 있고요. 마이너스 16분의 1의 제곱. 자, 얘는 뭐와 같습니까? 요 안에 거부터 계산하면 마이너스는 두 번 곱하면 플러스 되죠? 그죠? 그래서 얘는 루트 16분의 1의 제곱. 자, 이제 얘가 양수죠? 그죠? 그래서 얘는 이렇게 해서 제곱근이 없어지죠? 마이너스 16분의 1이다. 이렇게 되고요. 그래서 지금 요거 4번도 맞고요. 그죠? 5번을 볼까요? <clears throat> 자, 5번을 보면 마이너스 루트 5분의 4의 제곱이다. 자, 얘는 뭡니까? 5분의 4의 음의 제곱근이죠. 그죠? 그럼 제곱하면 5분의 4가 된다는 소리죠. 그죠? 아니면 마이너스를 제곱하니까 얘 플러스 될 거고요. 그죠? 그러면 이걸 구하는 거 똑같죠. 그죠? 그래서 이 제곱하니까 5분의 4가 나온다. 그래서 얘는 5번은 틀렸어요. 지금 뭐 했죠? 5분의 4로 돼 있죠. 그죠? 이래서 틀렸습니다. 5번 땡! 자, 됐고요. <clears throat> 자, 대표 유형 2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대표 2번. 자, 마이너스 루트 2의 제곱이다. 그 다음에 빼기 루트 마이너스 2분의 3의 제곱이다. 그리고 곱하기 루트 4의 제곱이다. 자, 여러분, 얘는 뭡니까? 2의 음의 제곱근, 제곱하면 2가 된다는 소리고, 그죠? 아니면 처음부터 얘를 플러스로 바꿔도 상관없어요. 제곱이니까. 자, 얘도 마찬가지죠. 얘도 뭡니까? 마이너스를 두 번 했으니까 플러스 되는 거죠. 그죠? 그럼 이제 양수가 됐으니까 이렇게 해주면 얘는 뭡니까? 마이너스 2분의 3 그대로 나오고요. 그죠? 그대로 2분의 3 나오고요. 얘는 마찬가지 날리면 4가 되겠죠. 그럼 계산해주면 2 마이너스 6이 되네요. 마이너스 4가 된다. 그래서 대표 문제는 마이너스 4가 된다. 됐고요. 자, 숫자 바꾸기 2-1번 볼까요? 2-1번. 숫자 바꾸기. <clears throat> 자, 루트 81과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5의 뭐죠? 제곱. 나누기네요. 나누기. 루트 4분의 5의 제곱이다. 자, 더하기 나누기 쓰면 얘부터 계산하죠. 그죠? 맞죠? 자, 얘 계산할까요? 마이너스 루트 5의 제곱은 플러스 루트 5의 제곱과 똑같죠? 얘는 5가 되네요. 그죠? 나누기. 자, 얘 양수죠. 그죠? 그래서 루트 4분의 5의 제곱은 얘는 4분의 5의 양의 제곱근이니까 제곱하면 당연히 4분의 5가 되겠죠. 그죠? 선생님이 요거만 계산하는 겁니다. 자, 나누기는 어떻게 됩니까? 곱하기로 바꾸면 되죠. 그죠?
4가 되겠죠. 자, 그리고 9는 뭐죠? 9의 제곱이죠. 그죠? 아, 81은 9의 제곱이죠. 그럼 결론은 뭡니까? 얘는 9고요. 그죠? 얘는 계산한 게 4죠. 그래서 5, 13이 되나요? 13이 답이 되겠다 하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요. 표현 바꾸기 2-2번으로 가겠습니다. 자, 표현 바꾸기 2-2번. 자, A는 루트 5고, A 루트 5고, B는 마이너스 루트 3이고, C는 2다. 이렇게 돼 있다. 자, 이랬을 적에 구하는 게 뭐냐면 2a제곱 곱하기 b제곱 나누기 루트 마이너스 c의 제곱이다. 자, 잘 적었나요? 이렇게 됐네요. 자, 그러면요. 대입해 줄까요? 2에 a는 뭐죠? 루트 5죠. 그죠? 루트 5의 제곱. 이것도 곱하기죠. 말하자면. 그죠? 그 다음에 곱하기 b. 이거죠. 그죠? 마이너스 루트 3이 b죠? 이것의 제곱. 나누기, 자, 루트 c 2죠. 그죠? 마이너스 2의 제곱. 자, 이렇게 계산해 볼게요. <clears throat> 자, 2 곱하기 얘는 뭐죠? 5죠. 곱하기 얘는 뭡니까? 제곱해서 3이 되죠. 그죠? 3. 그 다음에 얘는 뭐죠? 플러스로 바뀔 수 있죠. 제곱이니까. 얘는 나누기 2가 되겠다 하는 거죠. 자, 그러면 나누기 2는 어떻게 쓸 수 있습니까? 곱하기 얼마입니까? 2분의 1 쓰면 되겠죠. 되나요? 이렇게 됩니다. 자, 계산하면 이거 날리고요. 15가 되겠죠. 그래서 요거의 답은 15가 된다 하는 거죠. 답이 5번이 되겠네요. 자, 5번 답이다.